특감반장에게 지시한 사람 누군지 알지만 수사로 밝혀야 압박. 경남여성신문 이천십구년 이월 십일일. 본기사는 경남여성신문사 편집 발행인의 컨펌하에 등록한 기사입니다. 청와대 특별감찰반의 민간인 사찰 등 의혹을 제기한 김태우 전 수사관이 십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추가 폭로 기자회견을 했다. 청와대 민간인 사찰 의혹을 제기한 김태우 전 검찰 수사관이 십이일 오후 두 시 국회의원회관에서 추가 폭로 기자회견을 갖고 청와대가 드루킹 댓글 조작 의혹에 대한 특검 수사 상황을 알아보라고 지시했다고 폭로했다. 김태우 씨는 이인걸 전 청와대 특검반장이 드루킹 김동원 씨가 특검에 제출한 유에스비에 대해 알아보라고 지시했다. 특감반장이 특감반원들에게 지시한 텔레그램 지시 내용과 박모 특감반원의 보고 내용은 제 휴대폰에 증거가 완벽히 보존돼 있다며 서울 동부지검은 주저하지 말고 이 전 특감반장을 소환 조사해야 한다고 말했다. 김 씨는 유에스비 자료의 내용은 김경수와의 메신저 내용 포함하여 댓글 조작 과정상 문건이라고 이인걸 전 특검반장에게 보고했다면서 이 전 특감반장에게 위와 같은 지시를 시킨 사람이 누군지 저는 알고 있지만 수사로 밝혀내야 한다고 말했다. 또한 김태우 씨는 유재수 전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이 우정사업본부의 사백이십억 원 규모 펀드 운용사 선정에 압력을 넣는 등 세 건의 비위 의혹 관련 특검반장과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은 유재수 국장을 수사 의뢰해야 한다고 했지만 위선 지시로 감찰이 중단됐다고 주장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자유한국당 김진태 안상수 의원, 김용남 전 의원, 이언주 바른미래당 의원이 참석했다. 이하 김진태 성명서입니다. 오늘 김태우의 두 번째 기자회견에 참석했다. 이제야 알았다. 작년에 드루킹 특검이 왜 그렇게 일찍 짐을 쌌는지. 청와대가 특검 수사에 개입했던 것이다. 그러니 특검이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었겠나. 청와대 민정실 특감반장이 특검 수사 상황을 알아보라고 지시하고 특감반원이 수사 상황을 특검에 알아보고 상부에 보고했다고 한다. 텔레그램방에 증거가 남아있다고 한다. 그 상부가 누구인지 우리는 안다. 조국 민정수석과 백원우 민정비서관을 소환조사해야 한다. 청와대가 특검 수사 상황을 몰래 알아봤다면 압력이 되고 직권남용에도 해당된다. 특검 측이 수사기밀을 누설한 것도 범죄다. 이러고도 도리어 김태우를 공무상 기밀 누설로 구속할지 모른다. 기밀이 아니라 비리를 누설한 공익제보자를 구속한다면 좌시하지 않겠다. 국민과 함께 김태우를 보호하자. 이상은 코리아우파 브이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